안녕하세요. jasin입니다. 최상의 존재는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바로 옆에 있는 어떤 분이 여러분에게 최상의 존재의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정말로 신비롭고 좋은 것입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 옆에 있는 누군가, 그분이 때로는 친구일 수도 있고 오래된 친구일 수도 있고 또 때로는 부모님이 될 수도 있고 형제, 자매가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최상의 존재로부터 에너지를 받을 때 놀랍게도 신비스럽게도 그 에너지를 얻는 주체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소유하고 있는 물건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흔히 볼 수 있는 책상이나 신발, 여러분이 좋아하는 어떤 브랜드의 옷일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무슨 말인지 가끔 이해할 수 없을 수도 있고 이게 뭐지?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정리해서 말하자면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거나 또는 사용하진 않지만 옆에서 보이는 이런 물건들, 여러 가지 길거리 풍경, 이런 것들이 사실상 여러분들에게 영감을 주고 에너지를 주는 그런 작용체로 작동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더 쉽게 말해 지구상에 보여지는 모든 물건이나 어떤 메시지, 문득 문득 들리는 그런 소리들, 풍경들, 이런 것들이 최상의 존재 또는 최상의 에너지를 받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최상의 존재는 저 멀리 있는 거룩한 존재가 아니라 바로 지금 이 순간, 이 순간 여러분들 옆에서 좋은 에너지를 주고 좋은 말을 해주고 좋은 의견을 들려주는 그 모든 것을 최상의 존재, 최상의 에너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동시에 여러분 자신이 빛나는 존재, <coughs> 가끔 기침이 나오네요. 그래서 이 세상 모든 물건, 또 여러분이 알고 있는 사람이거나 또는 모르는 사람일지라도 그때그때 적절한 시간과 공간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역할을 해주는, 좋은 영향을 주는 매개체가 될 수 있다. 그리고 이 매개체야말로 최상의 존재라고 말할 수 있고 최상의 에너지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것들에게 내가 감사하고 감사하고 사랑한다고 말을 할 때 나랑 아무런 관련이 없는 물건이나 사람일지라도 내가 관심을 가지고 사랑과 애정을 가질 때 이 대상들은 나에게 최상의 존재, 최상의 에너지의 역할을 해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저의 여행 기록을 쭉 살펴보면서 저에게 빛을 주었던 사람들, 도구들, 대상들 사진과 동영상을 쭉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추억이 묻어있는 그런 사진들도 있습니다. 모든 것에 애정을 가지고 물건에 그 물건이 명품이 아니라도 싸구려 시장에서 구입한 작은 물건일지라도 여러분에게 소중하고 가치가 있고 그 순간 그 물건으로부터 어떤 에너지를 받았고 영감을 받았다면 그것은 이 세상에서 그야말로 가장 중요하고 소중한 매개체 역할을 해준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저 이거 좋아합니다. 이걸 뜯어서 뽑아서
최상의 존재나 최상의 에너지는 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순간 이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도 마찬가지로 여러분에게 최상의 존재, 최상의 에너지 역할을 해주는 것입니다.
넣고.
최상의 존재는 때로는 친구도 되고 때로는 물건도 되고 때로는 어떤 신비한 존재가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자신이 그 최상의 존재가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 누군가에게 그런 역할을 해 줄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정말로 좋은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저의 태국 친구들, 치앙마이에서 벌써 7년 동안 만나고 있는 친구들도 있고 오래된 친구들도 있습니다. 제가 순수하게 좋아하고 사랑하는 친구들, 여러분들에게도 그런 분들이 아마 있을 것입니다. 그 순수한 친구가 나에게 특정한 어떤 시간, 시간, 순간순간 속에서 나에게 빛을 주는 역할을 해왔던 것입니다. 때로는 나에게 최상의 에너지로서 힘을 주고 또 어떤 때는 최상의 존재로서 나에게 모든 소원을 이룰 수 있는 꿈과 희망의 견인차 역할을 해주기도 했던 것입니다. 저는 한국에서 태어났지만 때가 되면 태국에 가서 살게 될 것입니다. 아마도 이것은 기적과 신비스러운 일이 될 것입니다. 저는 이미 그 소원을 다 이루어졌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의 이 소원은 단지 육신적인 소원이 아니라 3차원적인 현실적인 소원을 넘어선 4차원의 소원, 생과 사를 초월한 그런 소원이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다시 태어나는 그런 신비스러운 일이 되는 것입니다. 환생과도 같은. 오늘 정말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여러분들은 이미 최상의 존재와 만나고 있고 최상의 에너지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상의 존재와 에너지는 멀리 있거나 문턱이 높은 곳에 있는, 거룩한 곳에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최상의 존재는 여러분 옆에 있어서 늘 가장 좋은 부모의 역할을 해주는 사람일 수 있고, 친구일 수 있고, 애인일 수 있고, 연인일 수도 있고, 소중한 어떤 물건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모든 소원을 이룰 수 있는 이 방법, 최상의 존재를 만나게 되는 이 방법, 이 영상을 통해서도 만나지만 여러분들이 인식을 하면 이제 주변에서 여행을 가서도 많은 존재들, 여러분에게 최상의 존재 역할을 해주는 그런 존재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결국 최상의 존재가 여러분에게 필요한 이유는 여러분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영감과 지혜, 직관, 모든 것을 잘 선택할 수 있는, 매 순간순간 최적화될 수 있는, 심지어 살아서나 죽어서나 최적화될 수 있는 이 상태에 이르는 것입니다. 최상의 존재는 바로 여러분들에게 그런 역할을 해주는 존재인 것입니다. 저는 간절히 원합니다. 사람들이 지구에서 보다 더 행복해지고 자기들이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고 그래서 점점 더 행복해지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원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이룰 수 있는 이 놀라운, 그러나 간단하면서 심플하면서도 강력한 이 힘, 이름 붙이길 최상의 존재, 최상의 에너지, 빛나는 존재라는 여러분 마음의 근원, 이것들을 잘 이해하시고 오늘 하루도 내일도 미래도 행복해지길 진심으로 원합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좋은 말을 계속 들려드리는 것입니다. 좋은 말은 그 자체로 가치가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항상 이렇게 소리 내어서 말해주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기분이 좋습니다. 모든 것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나는 항상 최상의 존재와 만나고 있습니다. 최상의 에너지를 받고 있습니다. 나는 점점 빛나는 존재가 되고 있습니다. 내가 빛나는 존재가 되면 그 누군가에게 나는 최상의 존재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기분이 너무나 좋습니다. 항상 즐겁고 기쁩니다. 나는 모든 것이 잘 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최적화되고 있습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나의 소원이 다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날마다 하루에 몇 초라도 소리 내어서 이 말을 하면 여러분들에게 놀라운 것들이 선물이 다가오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기분이 좋습니다. 사랑합니다. 나는 배려합니다. 감동합니다. 기쁘네요. 기뻐요. 정말 기뻐요. 흥겹습니다. 내 모든 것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나는 점점 좋은 사람이 되고 있습니다. 선량하고 부자가 되고 있습니다. 나는 내가 원하는 만큼 부자가 되고 있습니다. 나는 모든 문제가 사라지고 몸과 마음이 편해지고 있습니다. 더할 나위 없이 너무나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감동합니다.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나의 추억을 되돌아보며 나에게 빛을 주었던 사람들, 그분들께 감사합니다. 나의 친구들에게 감사합니다. 나에게 힘을 주었던 친구들에게 감사합니다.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부모, 형제, 자매에게 감사합니다. 나에게 시기적절한 때에 좋은 것을 주는 그분들께 진정으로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세상에 보이는 모든 물건들을 사랑합니다. 나에게 도움을 주고 빛을 주는 이 물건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최상의 존재에게 감사합니다. 나는 점점 빛나는 존재가 되고 있습니다. 정말로 감동합니다. 기분이 너무나 좋습니다. 너무나 좋습니다. 행복해요. 정말 좋아요. 나에게 도움을 줬던 친구들에게 정말로 감사합니다.